또 화장실 갑니까?
안 가요. 안 갑니다.
아니요.
네.
지금 방송을 잠깐 그 녹화를 끊었어요.
네, 녹화 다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잠깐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지.
뭔데?
뭐겠냐. 어제 무슨 일이 있었지?
팟버워치.
팟버워치? 어.
관, 관심이 없구나 너.
아, 봤는데 뭐 뭔 일 있었다는 거야?
실망이다.
이 사람이.
표지 어디 갔지? 표지 내가 지웠나?
왜죠?
몰라, 어디 갔지? 아,
킹이 주최한 비공식 오버워치 대회가 있었죠.
그렇죠.
팟버워치.
잘 된 거 같던데?
잘 됐죠. 그 정도면 잘 됐지.
예. 일단 저는 그거부터 놀랐어요. 와, 그 오프닝이 <laughs>
오프닝 만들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어떤 이제 능력자분이 만들어서 올려주셨는데 아, 정말 대, 대단하더라고.
대표, 가진 대표님 아니에요?
가재인 개표님하고 스펙스님 두 분이 만들어주셨어요. 오프닝 영상은 가재인 개표님.
이런,
음.
이런 분들 잡아다 핫산으로 불러야 되는데.
그렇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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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번 더 보여줘요.
네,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기프야? 뭐야 이거?
응?
그러니까 지아이피야? 아, 엠피포구나.
응.
야, 씨. 무슨 방송에서 써도 되겠더라고.
응.
근데 난 저 아이디어가 좋았어. 오버워치에서 저 알에서 저 피치만 하나 빼서 피로 만들고 이 아이디어가 되게 재밌었어.
그건 내가 헤헤.
아, 그렇네.
누구든지 생각할 수 있는 아이디어였어요, 그건.
어, 어, 아무튼 되게 재밌었어. 팟버워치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아, 일단 대회 주최자로서 일단 대회가 좀 성황리에 끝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뭐 오픈팔이란 것도 있고 대전체는 미숙했다고 봐야죠.
오픈빨? 음,
많이 미숙했는데 여기서 더 후회해봤자 미련만 생기고 다음에 이제 개선하고 그래도 잘 끝났다고 생각해요.
음,
많은 분들 도움 끝에.
음. 그 사실 음, 오픈 베타 했다는 약간 특수를 노린 것도 있잖아.
아쉬운 점은 많어.
어, 이, 다음에 뭐 언제 열 좀 구체적인 계획이라던가 이런 거 있는 거야?
구체적인 계획 같은 건 이제 이제 정식 발매되고 유월 달쯤이 되겠죠.
어, 정말.
정식 발매되고 한 일, 이 주 지나서.
응.
아니지. 그러면 안 되죠.
왜요?
날짜는 이미 정해졌어. 이 회는.
언제예요?
오픈 당일.
오픈 당일?
당연하죠.
어, 그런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아니 그건 그동안 사람들이 연습을 못하잖아.
오픈발이 얼마나 큰데. 상관없어요.
상관없다고요?
네?
재미만 있으면 되는 거야?
당일에 당연히 하는 거예요.
어,
그 오픈이 얼마나 큰데.
아 그래요?
그럼요.
그런 거야?
어, 어, 뭐,
신작 게임 나오면 당일날 해야지.
대회 당일날 대회를 한다는 거 자체가 좀
안 될 이유가 없어요.
아, 여기서 이 차 대회는 아제닉스님 하시면 되겠다고. <laughs> 아, 이런 얘기도 있네. 오,
오픈발이 진짜 얼마나 큰지를 아직도 실감 못 하시나 보네.
맞아. 오픈 버프 받으면 좋긴 해.
어, 오픈바를 확실히 있지. 이슈가 될 때, 그러니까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는 게 이런 거지.
그러면 진짜 오히려 막 처음 한 사람들도 참가하고 그럴 수도 있겠다.
응,
왜냐면 어
응. 가능하지.
그러면 그거 그거 하라 그러면 되겠네.
어,
그 뭐야 이미지 트레이닝 하고 오라 그러면 되겠네.
하진 못하니까.
아니면 더 팀 포트리스 하고 오라 그래요.
아 그래.
그럼 되지.
건지 건지.
건, 건지요?
어.
벽 타고 이러게?
팀 포트리스 미리 연습하고 오세요.
벽타기 뭐
그럼 되지. 뭘 어려운 거라고.
영상 보시라고. 아, 이럴 때 이제, 이럴 때 광고하는 거지.
그렇지. 이제 그 팝과 함께 일 회차 영상을 많이 보시면 전략 분석을 하시고, 어, 뭐 캐릭터 조합도 이렇게 짜보시고 제 유튜브에서 많이 봐주세요.
일 회차 영상 보시면 어떻게 하는지 아실 수 있다고. 응.
이렇게 가야지.
근데 오픈한 게 맞나요?
아유,
난 잘 모르겠어. 오픈하고 며칠 지나서 한 게 맞지 않나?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오픈바를 이용하는 게 맞다?
엄청나게 큽니다.
그러면 근데
음,
이 회를 이미 주최한 사람이고 이 회는 더 잘할 수 있다는 기대감 사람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준비도 열심히 하고 미리미리 이날 이날 한다. 이 얘기를 다 해놔야지.
음,
어, 맞아. 근데 문제가 생긴 게 결국은 또 하던 사람만 할 수가 있거든요. 이번에 좀 폭넓게 신청을 받고 싶으면은 좀 지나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뭐 오픈 당일이 정, 어, 꺼려진다. 그리고 단점도 있을 수 있어요. 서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치. 그게 좀 걱정이 되긴 해.
음,
당일이 정 안 된다 하면은 삼 일 내에, 오픈 삼 일 내에.
오픈 삼 일이나 좀 일주일 아예 연습 시간을 두고 오픈 날 공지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주일 되면 할 사람 다 하고 빠져나간다니까 무슨 소리예요.
빠져나간다. 아니 그래도 좀
일단 해보고, 일단 해보고, 어, 이건 재밌네 하고 계속하는 사람이 있고, 게임은 보통 오 분 내에 판가름 나요.
응,
딱 플레이를 해보고 오 분 내에 이거, 어, 내 게임 아닌데 하고 빠져나간다고.
응, 응.
음.
그렇기 때문에 길게 잡아서 삼 일이고요. 그리고 선수들 생각만 하고 있는데 관객 생각도 해야죠.
관객 생각이 제일 커.
그래, 그럴 수밖에 없지, 우리 입장은.
관객 생각도 해야. 신작 게임이 나왔어. 근데 벌써 대회가 있어. 어, 무슨 대회야 하고 다 쳐다, 찾아보게 돼 있다고.
음.
그러니까 오픈바를 최대한 누릴 수 있는 기간 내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
그럼 당일이 좋긴 해. 그러면 다음 대회는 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 사이에 무조건.
해야지.
오픈한 지 삼 일이네.
돈 없는데?
이제 만약에 어제 호
열심히, 열심히 방송을 하셔야 된다고.
돈 다 썼는데.
그러니까 이십사 일 당일은 서버 때문에 힘들 수 있어요.
네.
음,
근데 이십사 일 당일이 정 못하겠다면 이십오 일 날은 무조건 해야 돼요.
그렇지.
음. 그러네. 뭐,
이번에는 어떻게 결국은 그거네요. 기존 유저들 근데
선수들이야 이제 미리 해본 사람들이 많이 참여하겠지.
그치, 시청자는 아니야. 새로운 이제 인원들이 많이 올 거야.
그리고 이번 대회 참여하지 못했지만 이미, 어, 오베나 클베를 해본 사람들도 다시 도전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그럼 예선은 또 못 치르겠다. 아이고 씨, 상금유도.
아유, 고맙습니다.
완전 이제 오픈빨 한 일주일 내내 토너먼트 해버려도 되지.
그러네.
이제 본인이 힘들 수는 있는데
아이, 그럼 상관없어요. 아, 간장게장 국간장님 오천만 원 감사합니다. 유도한 건 아니고요. 아이, 뭐 주시면.
약간 지금 방송 날아오르신 것 같은데.
아이, 따라오시다니.
<laughs> 아니죠? 음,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것, 그게 나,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번에는 팔 개 팀만 하고 짧게 끝낸 게 좋았어요. 왜냐면 너무 기간이 짧았어. 준비 기간이 너무 짧았기
음.
예, 그래서 좀 빨리 끝낸 것도 있고요.
빨리 끝낸 게 나쁘지 않았고요. 다음에는 아예 팀을 좀 더 받아가지고
예선을 좀 길게.
예선을 길게 해가지고 한 일주일, 일주일 대로 만들어도 괜찮아요.
한 삼, 사 일.
본인이 할 수만 있으면.
나도 좀 피곤하지 않게 아예 하루에 막 두세 시간만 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그치. 나눠서 나눠서.
어. 나중에 후반 가니까 텐션이 엄청 떨어져가지고 그냥 해설도 하는 동 마는 동 옵저버 해야지 그러다 보니까 또 말도 못하고.
그래
그러니까 이번에 되게, 응, 되게 뭐라 그래야 돼?
십육 강.
하루에 끝났잖아.
어.
되게 피로가 많이 심했지.
마지막에 좀 그냥
그리고
어,
에 이런 상태에서 멘탈 나간 상태에서.
그렇지.
해설을 두 명만 해서 그래.
예.
세 명 정도면은, 아, 근데 세 명이 좀 힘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서-
세 명도?
세 명이 제일 적정한 것 같아.
세, 제일 적당해?
제일 적.
스타프처럼. 음, 그럴, 그럴 수도 있. 음.
대부분 해설 생각해봐 다 세 명이야.
근데 에프피에스는 두 명이서 하지 않아?
에프피에스 인벤 저기 보니까 세 명이서 하던데.
세 명이야? 음, 아, 또 참가를 했네. 음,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은 아 스튜디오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 정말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리고 나성 피디의 투컴을 해야지.
근데 컴퓨터가 없어요.
<laughs> 투컴이 되면 좀 더 나을 텐데. 원컴.
아니면 저기 트레저헌터 이런 데 어떻게 연락드려서 저 <laughs> 말이 된다고 생각해.
어, 뭐, 상세는 이제 그때가 생각해도 되겠지만, 뭐, 음, 음.
아니면 이제 식빵님한테 부탁 좀 하든지요.
어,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고 가보이님한테 부탁드릴 수도 있고.
아, 아, 역시 인맥이. <laughs> 아,
맥이 좋아가지고.
근데 안 된다고 하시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냥 집에서 오버워치나 해야지.
뭐, 그러면 지금처럼 해야지, 뭐. 뭐, 방법이 있는 건 아니니까.
대회 그럼 지지. 그냥 오버워치나 해야지. 그럼 스튜디오에서 하면 장점이 뭐냐면은 한 명이 옵저버를 봐줄 수가 있고 우리가 그 화면을 송출받아서 어, 방송을 다시 할 수도 있고.
그래? 음, 음, 그러네.
어.
시가제가, 시가제가 허락해 줄 것 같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니 시가제가 허락해 주신 게 아니고 저희 트레저헌터 측에서 허락을 해줘야지.
응. 아, 엠씨엔 쪽에서?
어.
그렇겠네.
나성님 지금 엠씨엔 계약돼 있어요?
아니요, 안 돼 있습니다.
지금 아직 구독자 천 명 안 됐나?
넘었어요. 천백 분.
저- 아 근데 트레저헌터랑 하기에는 좀 작긴 하다.
작죠. 많이 작죠. 뭐 그냥 개인 아니야. 뭐 아무것도 없는
어, 아직까진 그렇지.
스물여덟 백수 한 명 무직.
음, 날, 날 두고 한 얘기 아니죠?
방송이
<laughs> 날 두고 한 얘기 아니죠?
응? 아이, 찔렸냐?
아, 많이 찔렸어.
응. 모텔에서 방 잡고 어떻게 해요? 모텔에서 과연 오버워치가 돌아갈까? 이지나 돌아가면 다행이다.
고객 게임이요?
예.
그 이징스탕스가 나왔던 그거.
예, 그렇습니다.
음. 아무튼 뭐 오버워치 근데 이거 되게 성황리에 끝나긴 했는데 되게 재밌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투기장 얘기를 하기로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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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해야죠.
투기장.
투기장에서 이제 어, 또 팀포 점프로를 데려와서 학살을 했네, 뭐 육겐지를 했네, 그거 가지고 시끄럽잖아요.
난리가 났죠. 그쵸.
근데 그건 당연히 있어야 될 요소야.
그, 그러니까 저도 정말 생각했던 게 센세가 그렇게 안 해주셨으면 뒤에 되게 심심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 어, 하다, 그러니까 계속 방송을 하면서 합동 방송도 그렇고 센세랑 좀 많은 그 방송 연관이 있었죠.
음, 음,
근데 센세께서 신경 써주신 게 되게 많아. 알게 모르게. 나중 가서 생각해보잖아. 그건 그거 다 신경 쓰시, 신경 써주신 거다. 뭐 모니터링을 해봤는데 이때 굳이 이러실 필요가 없었는데 뭔가 어 배려해 주신다는 게 느껴져.
퍼포먼스. 어, 뭐 흔히 한 방송각을 만들어준다 이런 느낌인가?
음.
일종의 그것도 센세가 빅피디인 이유가 있어요.
그런 건 음.
약간의 논란을 불-, 불러일으켜. 근데 큰 논란이 안 돼.
네.
그럴 수 있는 거거든. 이제 롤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자면 롤에서 되게 유리할 때 우물킬을 해요.
음, 음.
음,
그걸 가지고 매너다 비매너다 초창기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말 많았었죠.
네.
하지만 결국에는 그것도 실력이고 그것도 퍼포먼스다라고 많이들 인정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약간 잠정적 결론이 난 상태예요. 그냥 퍼포먼스로 이해해주자. 그게 중론이에요.
마지막에 이제 다 이기고 나서
대회에서, 대회에서 이제 다 이겨가는 팀이 우물킬 하는 거 가지고 누가 뭐라 그래. 우물킬에서 펜타킬 만들면 오히려 좋아하지.
그렇죠.
그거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돼요.
점멸 쓰고 조냐로 띵 이러면서.
어, 삥. 예전에 그런 걸로 되게 말 많았었잖아. 스타크래프트에서 세레머니 논란.
그럼요.
그 예, 이성은 씨가 그 마재윤 씨를 그 한테 승리하고, 예, 막 저 뭐야 막 막 이러면서 춤추고 돌아다니고 그때 한참 되게 말 많았었어.
핵 쏘고 마패 때리고.
뭐 지금은 괜찮지. 어, 흑은장이라고 그랬었지 그때 당시에는. 어, 그 나는 그럴 수 그럴 수 있지. <laughs>
이게 게임이어서 사람들이 이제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입장이다 보니까 감정이입이 심할 수 있는데요.
응, 응.
어,
그런 퍼포먼스를 관해서 논을 하자면 축구에서 호날두가 <laughs> 슛, 골인, 호우! 이걸 누가 뭐라 그래.
호! 아 근데 그럼 저도 스포츠맨십에 어긋난다 뭐 그런 소리를 하진 않잖아.
하는 거죠. 누가 뭐라 그래. 그렇지.
그렇지.
호우!
신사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이러진 않잖아.
예.
응. 그러니까 나는 이게 좀 마음에 들어. e스포츠에 대해서 여러분들 너무 그렇게 그 도덕적 잣대를 엄격하게 들이대는 건 좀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생각해요. 스타크래프트에서 아니 뭐야 그런 이제 뭐 야구 같은 서 막 그런 거 있잖아. 농구에서 막 그 막 너 왜 잡냐 밀치냐 뭐 그 뭐야 모래반지 빵야 빵야 이런 거 한단 말이야. 근데 e스포츠에서 예를 들어서 예전에 그 저 어디 삼성 구 삼성 측 선수였던 그 댄디 선수가 막 열등감 드립 한번 했다가 진짜 엄청 욕먹었단 말이야.
음.
뭐 그건 좀 문제가 될 만한 소지긴 했는데 아무튼 그런 걸로 봤을 때 아, 글쎄, 다른 스포츠, 그러니까 e스포츠도 스포츠로 생각하자는 움직임을 갖고 있는 게 그쪽 팬의 마음일 텐데, 왜 유독 도덕적 잣대만, 잣대만 여기 엄격하게 적용하는지, 난 그거에 대해서는 좀 불만이야. 아무튼, 예, 왜요?
음. 그들은 이걸로 싸우거든. 어.
아, 그, 키보드 검투사시니까.
네, 네.
그렇지.
물론 저도 그렇고요. 저기 아, 아직 어디 갔지?
응,
왜요, 왜요?
아니, 아니 저기 스크린 캡처에 이상한 게 잡혀가지고.
응. 그래서 난 그건 좀 불만이야. 여러분 너무 그렇게, 막, 너무 엄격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는 스포츠고 축제예요. 그, 너무 스포츠에서 긴각하, 뭐야, 너무 엄격하게 생각하시는 거는 이제 이 산업의 발전에도 별로 좋지 않아요.
그리고 애초에 이런 그거를 내가 인식을 하고 있, 있긴 했지. 물론 그 이 사람들 그 뭐야 이 시청자분들 나도 그렇고 약간 엉근진해질 수 있는 그런 어그로도 있고 그거를 방지를 하려고 했으면은 룰을 확실하게 제정을 했어야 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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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경기 규칙을.
하면 안 되죠.
그렇겠지.
무슨 소리야.
왜, 왜요?
투기장이 지금 하루 만에 끝난 게 얼마나 아쉬운 일인데.
아,
투기장
아, 그것도 그렇구나.
그런 거예요? <laughs>
계속 열려야 돼.
그럼 내가 내가 특기장에 글 써야겠네. 야, 김나성인데 그러면서.
마, 임마, 어, 너, 임마, 어, 그러면 안 되지, 임마.
어.
<laughs> 이러면서.
그 논란이 법적 고소를 당하거나 뭐 수습이 안 될 논란이 아니에요.
그래.
일단 기본적으로.
음, 소규모 논란이긴 하면 소규모 논란이지.
투기장
아, 내가 그냥 상금 먹고 튀었어야 되는데.
아니, <laughs> 잠깐만.
그건 아니지 이 양반아.
아, 그건 아닌가?
그건 아니죠.
형법 중에 횡령이라는 죄가 있는데 아세요?
아, 그래요?
예, 네, 그거예요.
오히려 더 논란이 돼서 다음 대회에 더 많은 시청자가 와야지.
아, 선순환 구조가 있어야 되겠네요.
모르죠. 상금 먹고 튀어서 이제 그 다음 대회에서 삼백억으로 이제 대회를 맞이할 수도 있고.
음, 그러네. 어, 아무튼 뭐.
그렇죠. 맞아, 맞아. 시청자 인원도 그랬어요. 갑자기 많이 오셔서 그때 별별 분들 다 오셔서.
아, 그렇죠. 좀 풀이 넓어지니까. 그, 약간 그런 거야. 군대에서 진짜 팔도에서 별의별 사람 다 오잖아.
음.
그런 거와 같은 거지.
맞아요. 일 등 스포츠가 야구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어. 아, 일 등 일 등 스포츠 야, 야구입니까?
그냥 야구인가요?
난 잘 모르겠네. 제가 스포츠를 잘 안 좋아해. e스포츠만 좋아해. 뭐, 그렇다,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야구인가?
왜, 근데 야구도, 걔- 걔네는 근데 그런 게 있다며. 그, 아, 그, <laughs> 죄송합니다.
걔네라뇨. 네, 발언 주의해 주세요.
그쪽 종사하시는 분들 그거가 있다며.
네.
빠따 던지기?
빠따를 왜 던져?
빠던.
아, 빠던이라고 하더라고.
빠던.
막 홈런 치면은 퍼포먼스도 그냥 빡 치고 팍 하고 룰 도는 건데 이 던지는 게 전에 마리테에서 나왔는데 던지는 게 그 상대방 구단에 대한 굉장한 모욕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더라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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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메이저리그에서는. 근데 한국에서는 이게 그냥 와 멋있다 이러고 퍼포먼스로 지나가잖아. 그냥 좀 가벼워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도 해.
응. 막 던지고 막 앞에 저희 팀 가서 로스 가서 에 막 이런 짓만 안 하면 되잖아.
아 그거는
이거 이거 어딨지?
뭐
이거
빠던도 이제 비매너다 얘기가 있는데 그건 너무 은근진한 거고,
이거 이거.
음, 맞아.
오히려 메이저리그에서 욕먹는다 얘기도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퍼포먼스를 일부러 그런 퍼포먼스를 하는 데도 있어. 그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뭐 페이스북 같은 데 보면은 어떤 꼬마가 되게 스윙을 멋있게 하고 빠던을 딱 하는 그 영상을 보고 막 좋아요 다 막 온단 말이야.
그렇죠. 어, 왜냐면 그, 그 팀을 응원하는 사람들은 그게 통쾌하거든, 사실 그 퍼포먼스가.
음.
어, 얼마나 좋아.
그 유독 야구 팬분들이 그게 있지 않나? 그 팬에 대한, 아, 그 팀에 대한.
야구는 좀, 음,
물론 스포츠 모든 스포츠가 그렇긴 하겠지만, 어,
어, 일단 내 기본적인 생각은 그냥 야구만, 유독 야구만 그런 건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해.
어, 그치.
그리고 기본적으로 팟버워치도 그렇고 뭐 다 그렇고 인기를 먹고 사는 거예요.
어,
어, 응,
시청률이 나와야 돼.
그렇죠.
시청률이 나오려면은 그런 화려함과 이슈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응.
당연히 있어야죠. 이슈가 있어야 그게 되는 거고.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 어제 경기 중에 가장 재밌었던 경기 그거 하나, 구십구 대 구십구.
네, 맞아요. 아, 리장타워.
구십구 대 구십구 그 경기 말고 나머지는 전부 one side였기 때문에 게임 내용이 재밌을 수가 없었어.
네. 그렇지. 그 슈퍼플레이
음,
근데 거기다가,
가끔가다 이제 궁 연계를 통한 슈퍼플레이 그런 거에서 소름 돋았고 나는 그
거기다가 이제 이센세가 아주 밋밋할 뻔한 그런 대회를 좀 논란도 만들어주고 양념을 잘 쳐준 거예요.
맞아.
음,
그 스킨 하나 끼고 이제 다섯 분이 앉아가지고 막 회의하고 막.
그럼요. 그런 장면도 안 나왔으면 그냥 그 한 경기 말고 나머지는 전부 밋밋했어, one side라.
나 그게 맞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요소를 가지고 나성 피디는 좋아해야 돼.
음.
그런
그러니까 누가 투기장에 그 글을 올렸더라고요.
네.
사실상 이번 어 팟버워치 승자는 킹나성 아니냐? 그러면서
그럼요.
일리 있다. 음, 지금까지의 논지를 생각해봤을 때 일리 있다.
경기 내용도 재밌어. 뭐 핫산들이 저거 다 만들어줘. 그 다음에 후원도 많이 터져. 시청자도 엄청 많아. 핫도 달려.
시청자 갱신했고, 음.
<coughs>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뭐 그렇다고 누가 글을 쓰셨다고 더라고요.
어, 그렇, 그렇게 생각할 수 있.
좀 더 열려가지고 사실 이제 거기다 양념을 살짝 치면은 더 열릴 수 있는데
음.
그치.
이제 양념 치는 사람이 약간 독박을 써야 되기 때문에 <laughs> 양념을 안 치고 있는 거죠.
응, 응.
저 같은 경우에는 아는데 양념을 안 쳤어. 독박 싫어서.
아, 양념 안 치셨다?
예, 왜냐면 나도 자기의 글 하나 딸, 딸랑 올라왔더라고. 왜 아프리카에는 방제를 오버워치, 팟버워치가 아니라 오버워치라 써놨냐 올라왔더라고.
음.
근데 그건 나는 어쩔 수 없지. <laughs>
사회 그럼 그거는 뭐 그, 그 오버워치 아니 이거 아프리카에 팟버워치라고 써놓으면
난 어쩔 수 없지. 아, 써놓고 연습해 놔.
어, 뭐, 지금 뭐가 문제가 됐다는 거야, 지금?
연습할 때.
아, 연습할 때요?
아,
연, 이제 연습한다고 팀원들 모아놓고 시청자들이랑 같이 게임했잖아요.
네.
그때 이제, 어, 앞, 다음 팟에는 팟버워치 대회 연습 중, 그리고 아프리카에는 오버워치 연습 중 이렇게 적어놨단 말이야. 그렇게 해놓고 보니까 이제 플랫폼을 이제 차별을 어쩌고 이제 이렇게 적어놨는데, 물론 이해는 해요. 그렇게 적는 걸 이해는 하는데, 나는 그거 되게 막 눈밖에 나기 딱 좋은 그런 입장이라고요.
심지어 이제 대회 시작하고 나서는 이제 비공식 오버워치 대회 팟버워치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네.
아,
근데 그거를 미리 그렇게 적어놓고 다음팟 다음팟 강조하면은 아프리카 입장에서는 되게 싫어한다고.
당연히 <laughs> 싫어하겠죠. 예.
싫어하겠지.
되게 싫어하지.
<laughs> 아프리카랑 다음팟이랑 사이가 안 좋잖아, 사실.
그 맞아요. 팟버워치라고 써놨으면 왜 저 아프리카에서 팟버워치라 써놨냐.
어,
뭐래도 그거는
내 의견도 그래.
그래요.
다 뻗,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입장을 이해를 해. 하지만 나는 왜 내 이야기가 그 한글만 안, 한글밖에 없었나라는 게 오히려 불만이야.
음. 음.
내 이야기가 좀 더 나왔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게 내 입장에서는 이득이죠.
그렇죠.
근데 이제 투기장까지 양념치면은 독박을 쓰니까 그건 안 했고.
음.
좀 이제 좀 리스크를 피하면서 행동을 했다는 거네요.
저 그렇게 해야죠.
음, 그렇지. 몸, 몸 사리는 거니까.
아, 죄송해요. 제가 그 해설이라도 그 어떻게 했어야 되는데 혹시나 만약에 변수 생길까봐.
아니, 잘했어요.
어.
어, 그 둘이, 아, 두 분께서 뭐 흥하진 않았다고 봐. 우리 그 에보니님하고 저하고 해설이. 근데 그 아이고 그 좀 맞춰놓은 게 있어서 그 전날부터 계속 연습했거든요.
어, 밤, 밤에 연습, 새벽 세 시에 켜지지 않았어? 내가 알기로 그랬나?
몰라, 난 기억도 안 나.
근데 연습하신 거에 비해서 이제 냉정하게 말해서 역할 분담이 안 됐어요.
아, 좀 그랬죠. 예.
역할 분담.
혼자 혼자 떠든 것 같아. 마지막에 제 혼자 흥에 겨워가지고 그냥 더 후반으로 가서 나 혼자 그냥 어.
음,
그래서 이제 스텝이 필요한 거예요.
예.
집중을 집중을 해야 되니까.
그, 저, 게임 연출, 그러니까 옵저버만 어떻게 좀 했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옵저버를 너가 했어? 어, 옵저버 되게 힘들 텐데.
그 보면 되게 어지럽더라고. 다시 모니터링 해보니까 결국 그냥 두 마리 토끼를 잡다가 어, 다 놓친 것도 아니고 <laughs> 저쪽 사냥꾼이 총을 쐈는데 내가 맞았어.
어지럽지. 응, 어,
어. 난 그냥 토끼 잡으려고 하는데 둘 다 놓치고 총도 맞고.
재난이었네.
화면을, 화면을 잡을 때 자기 게임 하듯이 잡으면 안 돼요. 근데 좀 그렇게 잡혔어요.
음, 그런 느낌이었나?
음.
어, 자기 게임 하듯이 화면에 잡혔어.
음,
그래서 본 사람이 더 어지러웠죠. 옵저버는 되게 안정적으로 차분하게 좀 화면이 막 지나치게 팍팍 돌아가지 않게 좀 잡아줘야 되거든요.
음, 맞아.
너무 흔들렸어. 그리고 계속 막 정신없게 흔들고.
그렇지.
그리고 전체적인 근황을 수시로 보여주고.
아,
그렇죠.
아, 잠깐, 예, 딴 얘기인데, 전에 한번 그런 논란이 있- 있었잖아. 그 세계 정부에서 롤, 롤 옵저버에 대해 되게 불만이 많았었어.
네.
왜냐면은 그들의 입장이 그거였어. 왜 중요 장면을 갑자기 왜 경기장에 오신 여성분들 얼굴을 갑자기 찍느냐. 그거 논란 되게 많이 됐었는데.
어, 나도 나중에 여자 사진 구해가지고
그거지.
어,
해야겠다.
그건 당연히 하는 거예요.
어, 당연히 해야지.
어, 당연히 하는 건데, 그니까, 예.
그리고 이거 하나 건의를 하자면 그 나성 피디 어제는 그렇게 안 했는데 옵저버 화면 있잖아요.
네네.
어, 이제 옵저버를 한 명 더 넣어가지고 옵저버를 이제 옵저버를 얘기하는 게 옵저버 피씨 화면 하나 더 따가지고 키 플레이어 화면을 화면 구석에 딱 배치를 해야 돼.
음, 음, 음.
아, 약간 전환할 수 있게요?
그러니까 큰 화면 작은 화면.
큰 화면 작은 화면 화면이 두 개가 게임 화면이 두 개가 들어가야 돼.
음.
하나는 전체적인 부분이 보이고 하나는 키 플레이어가 보이고 하면서 이제 키 플레이어 활약할 때 전환해주고 전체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음.
음,
바로바로 전환해주면서.
화면 구성이 좀 그렇게 돼줘야 된다는 거죠.
투컴이 반드시 필수적이겠네.
그래서 이제 옵저버가 두 명이 딱 들어갈 수 있게 딱 했어요.
음,
예, 어우, 좋은 의견 감사드립니다. 그 정말 그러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다 이게 개선될 점이 집에서는 그리고 혼자서는 다 안 될 문제들이야.
인력이 필요해.
제가 예전에 카스 이제 대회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관련 영상도 만들고 하면서 해봤거든요.
네, 네.
해봐가지고 이제 그 특히 슈퍼 세이브 나올 때 키 플레이어가 있잖아요.
네.
혼자서 몇 명을 잡아내잖아.
네.
이제 전체 화면이랑 전체 화면의 적들이 이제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그 사람 혼자 남았다를 일단 보여줘. 그리고 그 사람이 딱 적과 조우하는 시점에서 화면 전환을 시켜가지고 그 사람 시점으로 딱 보여줘.
음.
거기서 연속킬이 팍팍팍팍 나와. 그러면 장면 잘 뽑은 거죠.
그렇죠.
그렇죠. 저도 이번에 하면서 하이라이트 놓친 거 되게 많아요. 막 전광판에는 막 한 명이 삼 킬, 사 킬 하고 있는데.
그럼 어제 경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특히 중요했던 장면이 각 팀의 자이라들, 각 팀의 자이라들이 중력자탄을 쓰는 순간
아, 어.
아, 자이라요?
마더, 마더 러시아요?
자이라의 그 중력자탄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거든요.
음.
어제 게임이 대부분 자이라가 있었고 한타가 벌어지면은 그 중력자탄으로 몇, 몇 명을 묶고 거기다 딜을 퍼붓느냐, 그게 그 한타의 승패를 많이 갈랐단 말이에요.
음.
그쵸.
그러면 그 자이라의 궁극기 퍼센트 나오잖아요. 그게 백이 됐을 때는 자이라 화면으로 전환해줬어야 됐어.
네, 맞아. 그게 그거를 계속 생각을 하고 그 대회를 대회 전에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그냥 잊혀지더라고. 어.
그러니까 그걸 해줘야 돼.
돌리기도 바쁜데, <laughs> 어떻게 봐.
그거에만 집중할 수 있는 스텝이 필요한 거죠. 그
예, 그러니까 전담이 필요해. 이게 그냥 쉽게 이루어진 게 아니, 아니었어.
그렇지.
예, 자리야, 자리야.
어.
자이라 말고.
자이라는 그 저 식물동굴 쓰시는 분이고.
응, 응, 어.
어.
그 역할은 비슷하잖아. 모아주진 않아도 광역시시면.
그렇지. 그 자리, 내가 그 오버워치 잘 모르는데 자리, 뭐야, 자리하는 그거 아니야? 탱커 아니야?
아가, 아 뭐지? 빠, 뭐 아가동? 뭐 그러면서 그 탱커 그 가운데로 막 모은 거 블랙홀 같은 거. 시공의 시공의 폭풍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
어, 아, 일, 일제 발사? 어, 굳이 따지면 오리아나와 비슷하다고 봐야겠네. 궁극기로 봤을 때는.
오리아나는 근데 한순간 얘는 그냥 한 오 초 동안 모두 레스토랑스로 만들어버린 기술이야.
어, 어. 왜 레스토랑스가 거기?
아니 시공의 폭풍.
아, 시공의 폭풍이요? 그렇죠. 어, 결론, 결론 핫상구함.
투기장 얘기를 계속 해야 돼요.
네, 투기장.
음, 투기장.
소변 마려요.
예?
갔다 와요. 이야기하고 있을 테니까 갔다 와요.
그 제욕하실 거죠?
당연하지.
아, 그거 안 돼.
<laughs>
어, 웃기다. 아무튼 뭐, 음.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 나왔던 주제가 특히 고수들을 데려와서 학살했다 이 부분도 얘기를 해야 될.
그렇죠. 그 얘기도 많고.
그거는 제가 사실관계를 잘 모르는데 어떻게 된 거죠?
일단 고수들이 온 게 맞아요.
음.
그
음, 그 고수라고 하면 어, 어느 정도의 고수죠?
텐세와 함께 그 팀포트리에서 팀포트리에서 이제 많은 시간을 합을 맞춘 사람들.
음, 뭐 프로지향 막 이 정도 레벨은 아니더라도 경험이 많으신 분들.
이제 진짜 프로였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합을 되게 많이 맞췄고 실력이 좋은 사람들이었어요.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와서 활약한 걸 가지고 욕하면 안 돼. 그러면 되게 못하는 사람들하고 모아놓고 그냥 뚜당뚜당 동네 초딩들 모아서 게임하는 것도 아니고 고수도 있고 하수도 있는데 이제 아마추어 대회에서 실력 차는 당연히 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당연하죠.
비슷비슷한 밸런스 게임을 보고 싶다. 이거는 한두 판이면 족하고 부정한 판도 있어야지.
음. 그런 거 걱정하는 사람은 오히려 관객이 아니고 그거지. 저 대회를 주최하는 사람이 걱정을 해야지. 왜냐면은 그런 식으로 너무 일- one side 게임 나오면은 보는 입장에서 별로 좋지 않으니까 <laughs> 걱정을 이제 김나성 피디가 해야 되는 건데.
저
나,
그건 시청자 걱정할 몫이 아니지. 주최자가 아이고 너무 일방적이면 금방 끝나고 안 되는데 이렇게 걱정해야지.
어, 그럼 이제 팬분들은 좀 걱정하실 수 있겠어.
이제
나는, 예, 근데 저는 우선 기준이 뭐였냐면 빨리 끝내자. 어떻게든 그냥 실수하지 말고 끝내자가 목표였기 때문에, 어.
아, 그렇지.
뭔가 너무, 어, 부담이 컸는지 우선 경기는 애초에 이미, 어, 이미 어우센이라는 그 뭐야 어우센이 어, 널리 퍼져 있었고 사람들 인식 속에 머릿속에 뭐 어차피 우승은 센세 어우센.
좀 걱정. 어, 음, 음,
어. 그 결과가 약간 좀 보였었죠. 안 보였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그 와중에 이제 또 팝벤저스 팀 신흥강자,
음,
나름 선전해준 팀도 있었고 괜찮았어요.
예, 거기서도 어쨌든 볼거리는 있었어. 그랬는데 전체적으로 그랬던 건 사실이에요. 애초에 뭐 준비 기간이 짧았으니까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고, 이번에 욕심을, 예, 너무 욕심을 부렸어.
그렇죠. 우리
그냥 이렇게 하고 전에 아제닉스님 말처럼 이때까지 오픈 때까지 연습하고 그냥 저기 아 오픈 베타 때 아니 정식 출시 때 대회가 있을 거다, 그때를 준비하라 이렇게 했어도 충분히 됐었거든.
음. 그렇지.
좀 욕심이 컸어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욕심이 컸어.
아 근데 잘
아, 왜 대회 열어보고 싶다. 오버워치 지금 오픈 베타고 오픈 베타고 끝나니까. 네.
됐어요.
다급했지?
음.
약간. 음.
굳이 그럴 필요는 없었는데 다급했지.
아니 할만했어요. 타이밍 좋았어요. 타이밍은 좋았는데 좀 더 일찍 마음을 먹었어야 됐어.
어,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해.
네. 마지막에 그 오버워치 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아, 왜 대회 열까 그냥 이러고 시작한 거거든.
좋았어요.
어.
하루 만에.
아, 내가 대회를 열어야겠다 열어야겠다 하고 한 사월달 이때부터 시작한 것도 아니고 아, 대회 열까? 열어볼까? 아니 그 쇼미더 와서 핫산도 그 연출 핫산도 해봤고 대충 연출 기술 아닐까?
음,
해보지 뭐 그러면서 그냥 엑셀 키고 저거 하면 되겠다.
음.
그래서 한 거거든.
또 근데 열심히 준비했잖아 그때.
나름 그래도 결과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음. 좋은 결과였지.
가재는 개표님 왔다. 잡아, 잡아, 빨리 잡아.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아, 오세요, 오세요.
잡아야 돼.
응.
감사합니다. 아, 대회 열심히 도와드려야지. 에휴, 네, 거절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유, 언제나 감사하게.
저분이 능력자잖아, 능력자.
아, 그, 그러고 보니까 마리텔 시작했네.
아, 말이 돼.
응. 어쨌든 우린 우리 거 해야지.
어, 물을 물
마리텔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혹시 막 게임?
어, 아, 나 근데 잠, 잠깐 흔들려서 왜냐면 여기 누가 나온지 지금 봤거든.
어.
어, 내가 이분들을 좀 좋아해가지고 잠깐 흔들리긴 했는데, 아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어. 가. 누워서 마리텔이나 봐.
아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계속 하시죠.
에이씨. 에이, 기분 나빠서 못하겠네. 혼자 하고 있어.
어, 뭐 다음 토픽으로 넘어가?
아니, 나 소변 놓고 올 거야.
그러니까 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 다음 토픽으로 넘어가?
아니, 대회해, 대회.
갔다 온
내 얘기, 내 얘기.
대회?
나 까, 막.
어, 너 까?
어. 나 욕해. 어.
어, 뭐 까고 싶어도 내가 아는 게 없는데.
까, 그냥.
<laughs> 어, 어.
다 까, 다.
시장 이야기 계속 합시다.
에이.
해요.
에이, 노루.
자, 심기가 불편한 김나성 피디 대신에 잠깐 자리를 꿰찬 노르입니다.